안녕하세요 여러분, 테리호입니다. 미스테리 호러, 줄여서 테리호. 야 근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그런데 꼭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해야 돼? 난 그냥 빨리 몬스터를 잡고 싶을 뿐이라고. 빨리 오늘 하루 어떤 몬스터를 잡을지가 난 가장 기대된단 말이야. 그런 의미에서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지요. 자세한 이유는 모르겠는데 제가 5기 조사단으로 임명이 되었다고 합니다. 꽃중년의 간지를 여기서 보여줄 때가 왔구만. 그래 우리 동반자. 걱정하지 마시게. 2004년도부터 해온 나의 몬스터헌터의 실력을 여기서 보여줄 때가 왔구만. 그런데 조사단으로 활동하기 위해서는 한 명이 더 필요하다고 합니다. 누구랑 하지? 이분이랑 하는군요. 그리고 갑작스럽게 나타난 고령의 습격! 아니 몬스터의 습격! 네 그렇습니다. 저 정도의 규모의 몬스터는 나중에 허들버들하게 많이 나타나거든요. 이것이 바로 몬스터 헌터의 묘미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벌써부터 심장이 뛰는구만. 아주 기대가 돼. 그래도 일단 이 상황부터 벗어나는 게 먼저일 것 같지만, 아이고야. 아이, 환자야! 환자야! 주인님! 아이, 괜찮겠지? 괜찮을 거예요. 고양이는 생존율이 높으니까 괜찮을 겁니다. 떨어진다. 뭐 그래도 무사히 탈출했습니다. 자 그럼 모든 헌터들의 꿈이 담긴 신대륙에 도착했습니다. 과연 이번 시리즈에서는 어떤 몬스터들이 있을지, 또 어떤 괴상망측한 생명체들이 자라고 있을지 너무나도 기대가 되는군요. 테리호의 사냥일기 헌터라이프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기분이 좋은 날이 아닐 수가 없잖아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내 파트너.
천신만고 끝에 거점에 도착을 했더니 아니 저희 동반자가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네요. 이 고양이라는 생명체는 아이루입니다. 저와 함께 사냥을 도와주거나 혹은 채집을 도와주는 굉장히 소중한 동반자지요. 저의 진 파트너라고. 야, 이 녀석아, 네 주인은 뒤에 있지 않느냐?
닥치세요. 꽃중년보다는 역시 젊음이 좋아. 젊음이 최고야.
속수에 물든 고양이 같으니라고. 아무튼 회의 시간이네요. 하지만 뭐 회의 시간 따위는 저에겐 안중에도 없습니다. 왜냐? 사냥하러 갈 거거든요.
호이자.
회의는 마음대로 진행하시게 친구들. 나는 나만의 길을 개척한다. 자, 오늘 잡으려는 녀석은 도스쟈그라스라는 녀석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커다란 물 도마뱀이군요. 자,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필요한 도핑, 일명 식사라고 합니다. 식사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몬스터헌터에 대해서 자세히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몬스터 헌터는 사냥을 나가기 전 식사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걸 통해서 최대 체력치, 최대 스태미너를 극한으로 올릴 수가 있지요. 그 밖에도 특별한 효과가 있답니다. 때문에 사냥 전에 식사는 필수. 자, 배가 든든해졌겠다. 그럼 어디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까요?
호이자.
기다리거라 도스쟈그라스, 일명 도마뱀, 내가 간다. 아!
그럼 게임 시작에 앞서서 간단하게 몬스터 헌터라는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그리고 즐기는 요소가 무엇인지 간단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 중에서는 헤비 유저도 분명히 있을 테고요. 아니면은 이 게임을 처음 접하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데 스토리라든가 아니면은 무기를 쓰는 방법이라든가 저는 그런 공략까지는 솔직히 좀 자신이 없습니다. 서툴러요. 저는 단순히 그냥 이 몬스터 헌터를 통해서 간단하게 사냥을 즐기거나 아니면은 맵을 돌아다니면서 아이템을 채집하는 등 그런 식으로 재미를 느끼고 있답니다. 여튼 몬스터 헌터의 가장 주된 목적이 무엇이냐? 간단합니다. 몬스터 헌터, 몬스터를 사냥하는 겁니다. 네, 맞아요. 그 몬스터를 사냥해서 소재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그 소재를 통해서 그 몬스터의 방어구 내지 무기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 소재가 몬스터에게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광맥에게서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열매에 있을 수도 있고요. 또 풀에서 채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꿀도 있고 거미줄도 있고 덩쿨도 있고 아주 그냥 여러가지예요. 이것이 바로 몬스터헌터의 두 번째 묘미입니다. 몬스터를 사냥하는 것뿐만 아니라 맵을 잘 돌아다녀서 그 맵 주변에 있는 아이템들을 채집하는 것. 아, 맞다. 벌레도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벌레를 살아있는 채로 수집을 해야 돼요. 이게 가능한 건지 모르겠지만 말이야. 아무튼 퀘스트라는 것을 수주받아서
이 몬스터를 사냥해주세요.
하면은 그 몬스터를 사냥하면 됩니다. 물론 자세히 들어가면은 굉장히 복잡하지만 아무튼 대충 그런 레파토리예요. 간단하지요? 때문에 전 오늘 하루 도스쟈그라스 그 녀석을 없애기 위해서 왔습니다. 정확히는 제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왔지요. 때문에 당장 모습을 보이는 것이 좋을 것이야, 물도마뱀. 네? 도스자그라스가 어떻게 생긴지 궁금하시다고요? 그럼 그 영상을 통해서 보시죠. 제발 가만히 좀 있으라니까.
아이, 나 진짜 몬스터가 궁금하면 내가 갈무리 해줄게. 왜 자꾸 현장에 와서 당하는 거야? 내가 또 구해줘야 되잖아.
네, 아무튼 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정말로 힘들었지요. 어이? 몬스터의 대변이잖아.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기서는 몬스터의 똥도 채집할 수 있어요. 이거 굉장히 귀한 아이템이에요. 여러분들은 모르실 거야. 몬스터 헌터를 안 하신 분들이라면 모르실 거야. 이게 얼마나 귀한 아이템인데 아주 유용하게 쓰입니다. 아무튼 그런데 그건 그렇고 도스쟈그라스 이 녀석 대체 어디로 내뺀 거야? 아니 어떻게 그림자도 안 보이는 거야? 내가 지금 한 10분 동안 내가 달렸나? 아니 그런데 어떻게 그림자도 안 보이는 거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건가? 정말 어이가 없군요. 아니? 이 소리 잠깐만. 이 소리는? 아니 야야야, 푸케푸케 네가 여기 왜 있어? 아이 돌아불겠네. 네, 그렇습니다. 몬스터 헌터에서는 퀘스트를 수주 받으면은 그 몬스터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가끔씩 이 스테이지에서 목적과 관계없는 대형 몬스터가 나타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럴 때는 튀어야 합니다. 재빨리 튀도록 합시다. 저의 목적도 아니니까요. 녀석을 사냥하는 데는 시간이 너무나도 아깝습니다.
아무튼 지금 도스쟈그라스를 찾기 위해서는 일단은 녀석의 흔적이 필요한데요. 흔적조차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대체 녀석이 어디 있는 걸까요? 흔적도 지워버리다니. 허, 이 녀석. 나중에 살인사건이라도 한 번 발생시키면은 한 번도 꼬리를 잡힐 일이 없겠구만. 굉장한 녀석이야. 아니 근데 진짜 어디 있니? 어디 있는 거야? 도스쟈그라스, 일명 물도마뱀씨, 어디? 찾았다 이놈. 내가 네 놈을 위해서 얼마나 고생했! 아이고, 아니에요. 일부러 빗 맞춘 겁니다. 훨씬 더 긴박한 분위기를 위해서 일부러 빗 맞춘 거지요. 있어봐, 나의 화려한 검놀림을 보여줄 테니까. 도스쟈그라스. 자, 초반은 무조건 등 뒤로 올라타야죠. 네, 그렇습니다. 몬스터의 등 뒤로 올라탈 수가 있어요. 이리 오시게 친구. 자, 넌 지금부터 나를 적대 취급하기 시작했을 거야. 그리고 이쪽으로 고개를 돌리겠지. 자, 이쪽으로 한 발짝만 다가오게나. 그 순간 내 놈은 목숨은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 아, 잠시만요. 아, 잠깐만요. 굴러서 오지 말고 걸어서 오라고. 네, 여튼 본격적으로 대형 몬스터 사냥 시작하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도스자그라스는 굉장히 easy easy simple simple한 녀석이니까요. 봐요, 패턴도 다 눈에 보인다니까. 그렇기 때문에 녀석에게 한 번이라도 죽는 경우가 없습니다. 걱정하실 필요... 아, 이럴 수가. 아이 어지러워. 아이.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는 거지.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아이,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자, 여튼 재정비를 하고 가도록 하지요. 이거 아무래도 오늘은 운수가 안 좋더라니만 정말로 운수가 안 좋구만. 이렇게 <laughs> 숙소에서 아이템을 보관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거 설명해 주려고 일부러 죽은 거예요. 일부러 숙소까지 가기가 너무나도 번거로우니까. 어때요? 자연스러웠지? 자, 다시 한번 더 가도록 할까요? 한 가지 추가적인 설명. 여기서는 안내벌레가 있습니다. 전작과는 다르게 말이죠. 몬스터의 흔적이나 아니면은 대형 몬스터를 발견했을 때 이 안내벌레가 그 몬스터를 안내해주기 시작합니다. 이 얼마나 편리한 시스템! 하지만 가끔씩 이 녀석들이 고장을 일으키는 경우도 있어요. 가끔씩. 그럴 때는 오히려 더 멀리 대형 몬스터와 더 멀어지는 경우도 있지요. 그런 일이 제발 없기를! 거미줄 get 됐습니다. 마침 거미줄이 부족했는데 잘 됐군요. Oh yes, 저기 있었구만. 거미줄 하나 더. 있어봐라. 넌 이제 죽었다. 넌 진짜 죽었다. 감히 이 몸께서 광맥을 캐고 있는데. 아니 잠깐만 있어봐. 야, 머릿수가 얼마나 많은 거야? 내 녀석, 내가 여기로 오는 걸 알고 있었구나. 하지만 내가 거기서 싸울 거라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이지. 어이쿠, 마침 녀석들도 위험을 느꼈는지 지금 지나가고 있는 공룡들은 초식 공룡입니다. 아주 온순해요. 때문에 싸움을 싫어하죠. 그렇다면 내가 먼저 싸움을 걸도록 하지. 자, 한 번의 실수는 있어도 두 번의 실수는 없습니다. 옆구리. 녀석의 약점은 옆구리예요. 옆구리가 쉬는 이 밤 자네를 아주 뜨겁게 만들어주도록 하지요. 하하, 이봐, 이 멍청한 녀석. 꼬리 부분을 공격하니까 하나도 공격을 못하겠지? 멍청한 녀석. 아니, 뭐야, 내가 왜 튕겨나간 거야? 아니 저 녀석이? 당장 뒤쫓아가야겠군요. 안되겠습니다. 당장 뒤쫓아가야 돼. 그 전에 광맥 좀.
한 푼, 두 푼, 세 푼. 됐어, 됐어. 넌 이제 죽었다. 내가 당장 아주 쫓아가주겠어. 그 전에 한번 숫돌 한 번만 갈고. 네, 무게는 예리도라는 게 있는데요. 좌측 상단에 보이는 저 칼 표시 보이시죠? 저것이 게이지가 높을수록 색깔이 파란색에 가까울수록 훨씬 더 좋습니다. 몬스터를 공격할 때마다 예리도가 줄어들죠. 자, 여튼 한 번 더 왔다 이 자식아. 아까 내 녀석 날 죽이고 기세등등해져 있을 거야. 하지만 이보게 나는 2004년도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몬스터 헌터를 즐겨왔던 아주 아주 올드한 유저라네. 나를 너무나도 얕봤구만. <laughs> 몬스터 헌터 4에서부터. 아, 잠깐만요. 속았지? 내가 떨어졌다고 안심한 순간 너의 승패는 이미 결정이 된 것이었다. 나의 이 노련한 앞에서는 내가 어떤 술수를 써도 나는 절대로 떨어지지 않는다 이거야. 이봐, 등이 가렵지 아니한가. 자네 타등이나 지금 오호, 어쭈구리. 호호, 감히 날 떨어뜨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이 녀석아, 내가 지금 몬스터헌터 4에서부터 내가 등짝 타기는 내가 거의 선수 프로급이라고. 이제 그만 잠들어줘야겠어. 아하요. 됐습니다. 넉다운. 이런 식으로 몬스터에게 일정량 데미지를 입히면은 이런 식으로 넉다운을 시킬 수가 있죠. 지금이 딜 타임입니다. <laughs> 잠깐만 있어봐. 어허, 흥분하지 말 것. 여러분 침착합시다. 아까도 지금처럼 흥분을 해서 본의 아니게 흥분을 해서 제가 당하고 말았지요. 두 번이라도 그런 일은 있어선 안 됩니다. 이런, 잠깐만, 예리도가 떨어졌다. 한 번 더. 호이자. 머리, 아, 잠깐만요. 어라? 데미지를 입었는데 넉백이 안 당했네요. 이거 가끔씩 이렇게 씹히는 경우도 있구나. 오, 좋았어. 아이고, 잘한다, 꿀벌레. 나이스. 네, 보셨죠? 이래서 동반자가 필요합니다. 동반자가 같이 싸우는 것, 그리고 채집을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저에게 회복 아이템을 뿌려주는 경우도 있지요. 얼마나 편리합니까? 때문에 제가 이 녀석 덕분에 위급 상황에서 벗어난 게 한둘이 아니거든요. 너무나도 고마운 녀석이야. 자, 한번 올라탈 수 있지 않니? 오케이, 좋았어. <laughs> 왜 똑같은 헌터한테 두 번씩이나 등장을 내민 건 이번이 처음인가 보지? 하하하. 어린 양이요, 아니 어린 물 도마뱀이요, 너무 그렇게 불안해하지 말지어다. 그대는 죽음을 통해서 나와 함께 동화되고 자네의 가죽과 비늘을 통해서 나와 함께 영원한 영생을 이루올지리어다. 그렇기 때문에 순순히 가죽과 비늘을 내놓거라 이 자식아. 이제 그만 쓰러져줘야겠어. 두 번째 딜 타임 갑니다. 으이. 아, 이번에 좀 성공하자. 핫! 아, 야, 좋았어. 부위 파괴 완료. 네, 이런 식으로 몬스터들마다 특히 대형 몬스터는 부위 파괴가 있습니다. 머리를 파괴하거나 발톱을 파괴하거나 그게 아니면 꼬리를 파괴 혹은 절단시키는 것도 가능하지요. 이것이 바로 몬스터헌터의 두 번째 묘미. 그렇습니다. 몬스터를 공격할 때마다 몬스터의 부위가 파괴되면서 느껴지는 그 쾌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지요. <laughs> 자, 참고로 이런 식으로 수풀이 우거진 곳에 수그려 수그려 앉아있으면 은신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안전하게 재정비를 할 수가 있지요. 가기 전에 마비버섯 하나. 아주 나이스죠. 자, 도망쳐보게나. 그래봤자 안내벌레가 자네의 목구멍을 서서히 조여오고 있다는 걸 자네는 모를 거야.
I got you, baby. 이보게 자네, 나와 싸우기 전에 가족들에게 안부 인사 하나 정도는 한번 생각해보는 게 어떤가? 영원히 못 만날지도 모르는데. 하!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말게나. 오, 어쭈 이 녀석이 내가 꼬리를 집중적으로 공격을 한다고 감히 꼬리 흔들기를 해? 녀석, 내 앞에서 꼬리를 치다니 너무나도 건방지구나. 하! 아! 아! 호자! 오, 잠깐만요, 푸케푸케씨. 아야, 잠깐만요, 당신이 왜 와요? 아, 잠시만요, 푸케푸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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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좀 들어봐요. 제발 좀 들어봐요. 제발 좀 들어봐요. 제요, 물도마뱀, 물도마뱀, 물도마뱀이 저 때렸어요. 물도마뱀이 누군데? 제요, 제가 저 때렸어요. 아이, 어디 있다는 거야? 아, 제요, 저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어요. 여기요, 여기 있다니까요. 아유, 물도마뱀이 누군지 알 수가 있어야지. 내가 생명이라서 말이야. 저기요, 푸케푸케씨, 저기 있어요. 저기 있어요. 제가 저 때렸어요. 어딨냐고? 아, 제가 아니라요. 아니, 잘 안 보여서 그래. 아, 잠깐만요. 자, 푸케푸케씨, 자, 잘 봐요. 잘 봐요. 자, 저기에요. 저기요. 저기 있어요. 저 녀석 혼내주세요. 푸케푸케씨, 푸케푸케씨. 아이, 뭐라는 거야? 저 녀석이에요. 제요. 제가 저, 아, 잠깐만요. 야, 뭐라는지 알 수가 있어야지. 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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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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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없다, 피 없다, 피 없다. 자, 아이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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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이루야. 자, 이 바람! 주인님의 명령이다. 좋았어. 아, 자, 아이루야, 서둘러라. 그래, 좋았어, 나이스. 오, 오, 아우, 아우, feel so good. 좋았어요. 아주 마음에 들었어. 됐어, 싸워라, 싸워라. 푸케푸케씨, 오, 정말로 잘한다. 못 봤겠죠? 야, 못 봤겠지? 괜찮을 겁니다. 아직 괜찮아요. 괜찮아, 못 봤어. 괜찮아, 못 봤어. 봤는데? 아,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 아이, 내가 지금 몇 번째 죽었더라. 아이. 추신. 참고로 몬스터헌터에서는 총 3번 다운당하면 퀘스트에 실패합니다. 그렇다면 안 되겠구만. 너무나도 장난스럽게 한 그게 문제인 것 같아. 진지 빨고 한다. 여러분, 이제부터 장난은 없습니다. 본격적으로 가도록 하지요. 내가 왔다. 도스쟈그라스! 그래도 가기 전에 꼬리는 잘라보자. 아, 참고로 말씀드리는데 도스자그라스는 꼬리 안 잘려요. 파괴만 됩니다. 하지만 파괴라도 해보자. 왜 갑자기 콤보가 안 들어가지? 내가 너무 신중해졌나? 아이루야, 아이루야, 잘 싸우고 있지? 걱정 마세요, 주인님. 좋아. 어디가? 아니, 저 녀석이 좋았어요. 지금 좌측 하단에 보이는 마킹 보이시죠? 저 마킹 통해서 갑자기 해골 바가지 모양이 보이죠? 네, 이 녀석이 지금 체력이 얼마 없다는 뜻입니다. 아, 지금 당장 여기서 쓰러뜨릴 수도 있을 것 같아. 자네, 지금 기분이 어떤가? 죽음이 코앞에 있을 때의 그 기분은 사로 말할 수가 없겠지. 자네 이 당장 이리 오게나. 이제 슬슬 나의 재료가 될 준비가 머지않은 게 같구만. 아, 안 돼. 여기서 죽을 순 없어. 마누라가 나의 귀여운 자식들이 대체 몇 마리야? 아니, 보이는 자식들만 해도 벌써 20마리는 되는 것 같아. 쟤네들 대체 정체가 뭐야? 아, 드디어 좋았어. 드디어 멈췄네요. 됐어. 지금이야. 하자. 하, 됐어. 오야, 좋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잠이 든다. 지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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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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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기회입니다. 자, 대형 몬스터가 체력이 없을 때 잠을 자서 체력을 회복시키는 경우가 있어요. 자, 싸우기 전에 우선 녀석들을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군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네, 그렇습니다. 맵마다 지형에 있는 특정한 물체가 있는데요. 섬광벌레라고 합니다. 섬광벌레 혹은 마비벌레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지형을 이용해서 저에게 유리하도록 싸우는 방법도 있답니다. 이번에 몬스터헌터 월드에서 새롭게 추가된 아주 아주 매력적인 시스템이지요. 자, 여튼 여기까지 정리는 된 것 같으니까 하, 잔챙이는 역시 내 상대가 안 되는구만. 자, 그럼 빠르게 빠르게 정리하도록 하지요. 한 방이 중요하다. 준비되었느냐, 아이로?
준비됐습니다.
가자! 아니, 그래도 꼬리는 왜 파괴가 안 되니? 파괴가 이미 된 건가? 자, 이쪽을 보게 될 거야. 좋았어. 내 계획대로 되고 있구만. 자, 네 녀석의 최후를 내가 아주 멋지게 피날레로 장식해주도록 하지. 자, 내가 이쪽으로 하면은 넌 이쪽으로 고개를 돌릴 거야. 그 틈을 타서 내가 무엇을 할 것 같나, 친구? 자, 빨리 이쪽으로 고개를 돌려, 이 자식아! 아이루한테 지금 한눈 팔지 말고 빨리 이쪽으로 고개를 돌리란 말이야! 호야! 호, 아직도 안 돌리겠다. 하지만 지금쯤이면 돌아가겠죠. 아이루야, 너무 어그로 끌지 마.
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주인님.
지금입니다. 자, 지금이에요?
눈뽕. 아이,
지금이야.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대형 몬스터에게 눈뽕을 줘서 녀석들의 행동을 봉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이 뜰 타임이에요. 지금 아니면 기회가 아닙니다. 자, 극딜이다. 지금 여기서 무조건 마무리를 지어야 해요.
자, 제발 좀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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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죽니? 이제쯤 죽을 때가 됐잖니. 언제까지 내가 더 때려야 되는 거야? 왜 이렇게 죽지가 않는 거야? 너 왜 이렇게 피가 많니? 언제까지?
어.
예, 여기서 뒤지다니. 아이.
힘들었습니다. 아이고. 녀석이 마침 유실물을 떨어뜨렸네요. 아이고, 진짜. 감히 초보형 몬스터인 주제에 날 이렇게나 골먹일 줄이야. 녀석 제법이구나. 하지만 도스자그라스는 죽지 않아요. 저의 소재가 돼서 저의 방어구와 함께 영원히 살아갈 거랍니다. 자, 여튼 네, 여러분 이상 미스테리 호러 테리호였습니다. 오늘자 사냥, 도스쟈그라스 사냥, 이렇게 하루가 마무리를 짓게 되는군요. 정말 나쁘지 않은 헌팅이었습니다. 그래, 몬스터헌터는 이래야 제맛이지. 자, 그럼 이제 슬슬 마무리를 짓는 게 좋겠지요. 도스쟈그라스, 오늘의 MVP는 바로 너다. 고생이 많았다. 그래, 수고 많았어요. 참 편안한 얼굴이지요. 자, 그럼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헌팅에서 뵙도록 하지요. 안녕히 계세요. 야야, 오른쪽에도 너 뭐하니? 카메라에 나오고 싶었니?
와, 나 방송 탄다.
하지만 바로 사라졌군요. 녀석 녀석, 아직까진 카메라가 부끄러운 모양이구만.